드디어 긴 연휴를 앞두고 이제 퇴근을 하고 있습니다. 점심시간 전에 퇴근을 하게 해주셨어요. 근데 문제는 와, 첫날 출근 전에 찍었던 그 모습 어디 갔나요? 저 완전 <laughs> 폐인된 것 같아요. <laughs> 엄청 부었네. 그래서 오늘 일단은 집에 가서 좀 정리 좀 하고 오늘 내일은 쉴 거예요. 쉬고 추석 당일날은 엄마를 모시고 밤기차 타고 부산에 갔다가 다다음 날 아침에 이제 또 고속버스로 타고 다시 올라올 예정인데요. 명절이면 엄마가 너무 외로워하셔가지고 그냥 제가 이제 저희 엄마를 책임져야 됩니다. <laughs> 그래서 오늘 내일 일단 좀 집 그동안에 쓰레기 쌓였던 거, 빨래 쌓였던 거 다 정리할 예정이에요. 그리고 오늘은 제가 진짜 위시, 그러니까 갖고 싶은 판도라 제품이랄 게 이제 정말 딱히 없는데 두 개가 위시가 있었거든요. 딱 두 개 정도는 웬만하면 가격이나 모든 면에서 좀 맞으면 갖고 싶다 했던 게 있는데 이거를 저의 지인이 양도해 주었습니다. <laughs> 너무 예뻐요. 아무튼 이제 퇴근해서 집에 가서 저는 즐거운 연휴 보내보겠습니다. 여러분들 오늘까지는 비가 왔는데 내일부터 쭉 쾌청하다고 해요. 하늘에서 물 청소해줬으니까 깨끗한 공기에 맑은 하늘 만끽하시면서 즐거운 연휴 보내시길 바랄게요. 그럼 또 만나요.
오랜만에 오늘의 판도라 시작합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약지에 끼고 있는 reminder 반지이고요. 약간 돌돌돌 말린 형태가 시나몬 롤처럼 생겼다고 해서 돌돌이 reminder라고 불리우는데 사실은 굉장히 우아한 장미 꽃봉오리 모양이에요. 이 반지가 저의 거의 마지막 위시에 가까웠는데 구하기가 너무 어려웠어요. 근데 지인 덕분에 아주 생각지 못하게 수월하게 양도를 받았습니다. 너무 예뻐요.
요엘의 반짝이는 까마귀집.